그만큼 브랜드에 많은 것들을 녹여냈었어요. 자, 근데 이런 것들이 그럼 어떤 영향력을 미치냐, 우리들한테. 이런 우리들한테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길래 굳이 이 브랜드에 목숨을 걸고 모든 대기업과 소상공인들이 이거 하나에 혈안이 돼서, 그리고 이것도 작업을 하려면 엄청난 많은 비용이 들죠. 이거를 왜 이렇게 하느냐라는 거예요. 혹시 고니 사장님 성함을 몰라서 제가 닉네임을 자꾸 부르게 되는데, 고니 사장님은 왜 브랜드를 이렇게 목숨 걸고 다 만든다고 생각을 하세요?
홍보하고.
홍보하고 이제 내 거를 알리려고. 네, 맞습니다. 그러면 저기 우리 써니소 사장님.
일단 일요일엔 오뚜기 카레를 먹어야 될 것 같은 <laughs> 그 이미지화해서 그러니까 그런 판매 포인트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구체화하고 그다음에 일단은 판매에 대한 부분을 이제 부각시키려면 그 제품 자체가 이 브랜드하고 연결될 수 있는 가치에 대한 부분을 이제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, 그러니까 브랜드로 이미지화 시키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.
네. 네.
음.
너무 잘 설명을 해주셨어요. 이제 아까 그 짜파게티, 일요일이면 짜파게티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 있죠. 정말 성공적인 결과인 거죠. 왜냐면 그게 완전히 저한테 낙인이 된 거예요.
음.
그 브랜드가 저한테 낙인이 됐다는 얘기죠. 제가 아까 브랜드 말씀드렸죠. 가축에다가 내 가축을 잊어먹지 않게 해서 불 이렇게 지져갖고 꽉 찍었던 그 낙인으로부터 시작했던 건데, 이 짜파게티는 오뚜기인가요? 갑자기 생각이 나네.
아, 저는 카레. <laughs> 짜파게티.
이 브랜드는 이 그 상품을 가지고 이미지를 정말 저희한테 잘한 거죠. 노래로, 브랜드송으로.
음.
그렇기 때문에 이 영향력은요, 상당히 커요. 우리 국내에서만 이제 이게 터트렸다 그러면 국내에서 엄청난 영향이지만, 만약에 이게 쇼핑몰로 타고 나갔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쇼핑몰 하시는 우리 대표님.
똑같은 상품이더라도 상품의 가치가 더 올라가겠죠.
쇼핑몰로 더 올라가죠.
네.
그거예요. 상품의 가치가 더 올라간다는 거는 그 상품이 돈이 된다. 예. 내가 100억, 이 우리나라에서 100억을 벌었다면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 몇 조의 시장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만큼 이 브랜드의 영향력이 엄청난 거죠. 그리고 내가 설마 짜파게티 하나를 팔지만 이 짜파게티 뭐 먹어서 없어지잖아요.
음.
하지만 이게 이 영향력이 엄청나게 커진다면 이 짜파게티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?
엄청 높아질 것 같아요. 음.
완전 최고죠.
최고가 될 것 같아요.
K 음식이 되는 거죠. K 음식에 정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시커먼 그런 요리인데 면발과 함께 섞여서 뭐 이제 한국인의 정신까지 다 들어가는 이런 가치가 만들어지는 게 될 거란 말이에요.